사백사십오 던전, 사백사십오 던전이고, 아, 우여곡절 끝에 그냥 머리 연마를 해버려서 사백사십오 찍어서 아, 오게 됐어요. 하루, 카던 하루 아끼는 게 제일 크니까. 음, 이 앞에 네임드 잡아야 넘어갈 수 있고, 여기는 네임드 두 마리 있으니까 네임드 두 마리 잡아주고, 블래스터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있는 원거리 공격하는 애들을 좀 잡아주는 게 편해요. 그래서 이렇게 몰아줘서 팀원들이 원거리 공격을 다 피하면 또 딜도 안 나오니까, 아무리 원거리 몹이 무빙으로 피해준다고 해도 이렇게 네임드 잡는 동안은 피하기 힘드니까 미리미리 잡아주는 게 좋아요. 아, 갑시다. 이 밑에 쪽 라인으로는 안 내려가셔도 되고, 다리가 있어도 토크는 <laughs> 비오는 잡몹들 좀 처리 좀 해주고. <laughs> 아이씨. 갑시다. 기공사 엄청 세던데. 여기는 네임드 잡으면 이 오른쪽 문이 열리고. 어디 갔어? 어제 기공사랑 역학겠는데. 기공사 엄청 센데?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네.
이쪽에 있는 거 멀었. 아, 이 몬스터 잡으면 막nem이에요. 공포는, 아, 이게 뭐야? 기공사를 넣어서 삼 분 쿨타임 있는 게 아니라 호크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<laughs> 마지막 네임드는 처음부터 광역기 쓰니까 조심하고, 상당히 까다로운 몹이에요. 이 쫄몹들을 소환하는데 얘네가 계속 점프해. 이렇게 밀어내. 잘 도망가. 이렇게 어느샌가 도망가 있어. 최대한 빨리 무력화를 넣어서 잡아주는 게 좋겠죠. 어디 갔니? 넘어졌다. 빨리 각성기 써서 빨리 마무리합시다. 먼저 어디론가 갔는데 화상 데미지가 여기 나타나네. 아까 이바드로도 잡았는데. 오케이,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 봐주셔서 감사해요.